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합니다. 오늘은 어두움의 현실이 밝아지는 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요즘에 살기가 어렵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또 세계 경기 때문에, 때로는 정부가 좌파가 좌파가 그렇다, 아니면은 건강 때문에, 또 직장 때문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인생을 좀 오래 살아본 사람들은 다 알아요. 지금만 어려운 게 아니라 옛날에도 어려웠어요. <laughs> 옛날 10년 전에도 어려웠고요. 20년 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옛날 조선시대도 어려웠고 지금도 어렵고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인생을 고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인생이 수고와 고생뿐이다, 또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는 경기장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부분적으로 맞지만은, 그러나 그 원인, 근본적인 이유는요, 다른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왜 인생이 그렇게 힘들고 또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왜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어두움인지 깨닫지 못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장 5절 말씀, 요한복음 1장 5절 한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시작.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이 세상 현실은요, 어두움입니다. 어두움. 어두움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어두움이 어두움인지 잘 알지 못하는 그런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슬픔도 있고 기쁨도 있고 즐거운 일도 있고 인생이 그렇게 어두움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정말 오늘 간증에서 본 것처럼 계속 고통의 연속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그 이유는요, 인생이 어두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의 어두움이라는 것은요, 인생이 혼란한 가운데 있고 뭔가 이렇게 그런 것 가운데 있습니다. 원래 천사장이었던 루시엘이라는 천사장이 있었어요. 그는 음악을 담당하는 천사장이었는데 굉장히 지혜롭고 옷도 아주 아름답고, 그 루시엘이 어느 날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교만한 마음을 가졌죠. 그리고 마귀가 되어서 이 땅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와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인간들을 자기하고 비슷하게 그렇게 생각을 뿌렸어요. 잘못된 생각. 잘못된 생각이 뭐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주인 되려는 그 생각을 뿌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모든 인간 속에는요, 고난이 시작되고 죽음이 시작되고 질병이 시작되고요. 그리고 고통이 우리 인간 속에 시작된 것입니다. 어두운 현실이 밝아지는 법은요, 세상이 어두움인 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깨닫는 것과 아는 것은 차이가 많아요. 깨닫는 것은요, 우리가 깊이 있게 깨닫고 또 멀리 이렇게 막 전체를 볼 수 있고 아주 세밀한 부분도 다 볼 수 있는 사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통찰력이 있어야 그게 깨달아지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셔야 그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들어도 들어도 세상이 정말 어두움인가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흑암의 권세가 있고 이 세상에는 흑암의 권세 있는 아래에 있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한 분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의 나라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 인류는요, 거의 대부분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흑암의 권세 안에 있어요. 마귀의 권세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인간이 힘드는 거예요. 우리가 원인을 잘 찾지를 못하면 해결할 수가 없어요. 마귀가 이 세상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정말 그런가? 보니까 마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저도 23살까지는 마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도깨비, 요정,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봐도 정말 그런 건 그냥 전설 이야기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전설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주인이 마귀입니다. 세상의 것은 다 이렇게 마귀가 이렇게 뿌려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세상에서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세상의 영광, 세상의 부, 세상의 욕심 이런 것들이 우리가 좋아서 우리가 쫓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사실은 마귀가 뿌려놓은 것이고 자칫하다가는 거기에 걸려들면은 우리가 오히려 인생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성경이 이렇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뿐이라고 했어요.
돈, 명예, 욕심 이런 것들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 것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마귀에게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아, 돈 많으면 최고지, 그것보다 더 이상 바라는 게 뭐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요, 한순간에 어떤 시간에 우리에게 필요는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잡는 순간에 잘못하면 그것이 우리의 올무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우리의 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김중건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광고회사 사장입니다. 이분은 젊을 때부터 정말 돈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일해서 돈을 열심히 벌었어요. 그래가 나이가 한 40, 50대 돼가 회사 사장이 되었는데, 그런데 이분이 나중에 남은 것은 완전히 건강이 다 망가졌어요. 맨날 술 마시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부인은 알코올 중독자가 됐어요. 남편이 부인은 안 돌보고 결혼할 때는 좋다고 결혼해놓고 결혼하고는 맨날 일하고 붙어 사니까 부인이 굉장히 힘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믿고 마음의 평강을 얻고 그리고 다시 이제 삶이 회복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었습니다. 어두운 현실이 밝아지는 법은요, 세상이 어두움인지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인생의 고난의 원인은요, 많은 것도 있지만 내 생각, 인본주의 생각, 세상의 문화 이런 것을 쫓아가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우리가 사실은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지구가 있다면 지구 주변에는요, 시커먼 먹구름이 이렇게 가득 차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먹구름 가운데 어떤 부분에는 이렇게 먹구름이 뚫어져 가지고 햇볕이 짝짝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햇볕이 짝짝 들어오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교회만이 빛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 외에 다른 곳은요, 다 어둠이 가득해요. 교회가 세상의 희망입니다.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빛 대신 예수님을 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모든 것보다 예수님을 잡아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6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아멘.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뭔가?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님 세상의 것을 다 미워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세상이 뭐예요? 가족, 또 뭐예요? 처자, 형제, 목숨, 물질, 이게 모든 게 세상이에요. 이 세상 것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못 된다 했어요.
구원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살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은요, 그러면 다른 것 다 미워하라 그 뜻인가? 세상 것을 다 미워하라 그 뜻인가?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보다 그것을 더 사랑하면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보다 그것을 더 사랑하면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갑니다. 그러면 반드시 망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예수님을 잡으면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을 잡으면 살 길이 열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두운 현실이 밝아지는 법은요, 어두움에서 빛을 잡아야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인으로 믿지는 않습니다. 내 삶의 주인으로 믿지는 않아요. 그냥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요. 그리고 종교생활을 해요. 그건 예수님 믿는 게 아니에요. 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을 잡을 때만이 예수님께서 거기에 자유함을 주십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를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어요. 눌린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마귀에게 눌리고 죄에 눌리고 고난에 눌리고 이런 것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못 보는 자를 보게 하기 위해서, 감옥에 갇힌 자를 풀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오늘 간증에 오셨던 그분도 늘 감옥에 갇혀 있어요. 늘 눌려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자유함을 얻게 했어요. 예수님 안에 정말 참된 자유함이 있습니다.
아멘.
어두운 현실이 밝아지는 법은요, 어두움에서 빛이신 예수님을 잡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빛입니다. 인생의 등대입니다. 인생의 생명입니다. 예수님 반대가 있습니다. 뭐예요? 마귀. 마귀는 도적이에요. 우리 인생을 도적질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예수님 안에 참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잡으면 결코 거기에 생명이 없어요. 자유함이 없습니다. 풍성한 삶이 없습니다. 이지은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여러분이 간증에서 이렇게 다 봤습니다. 이분 남편하고 둘이 살다가 사업을 했는데 망했어요. 망했을 뿐만 아니라 암에 걸렸어요. 그리고 병원에서 누워있는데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암에 걸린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죽기 전에 공포에 질려 있는 거예요.
막 뭔가 막 안 죽으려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아, 죽음 이후에 지옥이 있구나. 죽음 이후에 어떤 이상한 존재가 있구나. 그래가지고 그가 전도자를 찾아가지고 전도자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그가 평안하게 이 땅에서 있다가 이렇게 죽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평안이 없는 사람은 천국 못 갑니다. 늘 고난에 눌려있고 어려움에 눌려있고 마귀에게 눌려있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사람은 천국 갈 수가 없어요. 예수 믿는다고 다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마귀로부터 해방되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고난으로부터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자유함을 얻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
어두운 세상에서 밝아지는 법은요, 어두움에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붙잡는 것은 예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이거는 종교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을 말합니다. 기도하거나 말씀을 들어도 예수님과 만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의 하늘 문이 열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교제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풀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붙잡아야 할 것이 많습니다. 돈, 건강, 명예, 자식 이런 것들은요, 사실은 잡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됐지만은 사실은 잡아야 될 것이 아니라 세상이에요, 세상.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사는데. 그러나 우리가 정말 잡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잡을 때 어둠이 사라져요. 예수님을 잡을 때 우리에게 자유함이 임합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또 어두운 현실 가운데서 예수님을 잡아야 인생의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말씀이 든든히 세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 말씀 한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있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는다는 그 뜻은요, 말씀을 붙잡는다는 뜻이에요. 말씀을 붙잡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붙잡고요. 예수님이 늘 붙잡았던 구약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말씀은요, 우리를 흔들리는 인생을 굳건하게 세웁니다.
아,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하게 세우사 이렇게 말했어요. 말씀이 우리를 든든하게 세웁니다.
아멘.
우리가 인생이 어떻게 든든해집니까? 왜 혼란 가운데 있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말씀이 우리를 든든하게 세웁니다.
아멘.
말씀을 붙잡으면 그것이 우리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의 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세상의 과학도 아니에요. 인본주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영적인, 더 근본적인, 우리 인생에 정말 흔들릴 것을 붙잡아주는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멘.
어두운 현실이 밝아지는 법은요, 은혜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은혜의 말씀이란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성경에는 은혜의 말씀이 있고 율법의 말씀이 있어요. 율법의 말씀은 잡으면 힘들어요. 율법을 지켜야 우리가 의롭게 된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을 지켜야 우리가 자유함을 얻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율법이 뭐예요? 십계명. 십계명 여러분 다 지킵니까? 물론 다 지켜야 되지만 그거 613가지 또 10가지 하나님의 계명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늘 듣고 지키려고 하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저도 한번 지켜본 적 있어요. 그걸 지키려고 한 10년 막 바짝 힘들어 해봤는데 말씀 지키다가 더 힘들더라고요. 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세상 사람들은 뭐 자기들 뭐 병 들어가지고 가난해가지고 그렇지만 말씀 지키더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 율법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율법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으로 구원합니다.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거예요. 은혜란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이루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했잖아요. 사랑은 정말 너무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랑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보다 참아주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들을 긍정적으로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믿어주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라고 했어요. 이거 너무 중요하고 인생의 모든 인생에 풀 수 있는 그 열쇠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게 쉽게 됩니까? <laughs> 남을 위해서 참는 게 쉽질 않아요. 또 이렇게 어떤 분들은 잘 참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전에 우리가 간증해 봤듯이 어떤 분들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렇게 싸우던 부부간의 싸움도 딱 멈춰졌어요. 왜 그렇습니까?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아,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었기 때문에 저절로 바뀌는 거예요. 인생이 다 바뀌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어두운 현실이 밝아지는 법은요, 은혜의 말씀을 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잡는다는 것은요, 믿는다는 것은 복음의 말씀을 반복해서 들어요. 우리가 그냥 한 번 듣는다고 이 복음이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안 믿어져요. 여러분, 예수님이 치유하십니다. 그러면 치유된다고 한 번 듣는다고 믿어집니까? 저도 치유하는 교회에 가봤는데 그 교회는요, 치유에 대한 말씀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계속 듣고 계속 암송하고 그리고 그 믿음이 생겨지고 치유의 기적이 막 일어나요. 우리가 복음도 마찬가지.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믿음이 생겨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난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정말 믿음이 생기고 또 그 믿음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네.
바울은요, 그리스 철학에 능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리스 철학뿐만 아니라 유대의 어떤 그 유대 율법주의에도 아주 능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붙잡았던 것은요, 복음을 붙잡았어요.
네.
복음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내 옛사람은 죽었고 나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나는 새로운 피조물 되었다는 것을 그걸 잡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풀려진 것입니다.
아멘.
바울뿐만 아니에요. 오늘 간증해 드렸던 그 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분이 무슨 노력해가 자기 삶이 풀려진 게 아니에요. 그분이 그냥 복음을 듣고 믿었던 것뿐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요, 다 맹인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어두움 가운데 헤매고 있습니다. 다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맹인 바디매오가 눈을 뜬 이유는요, 예수님을 붙잡았기 때문에. 바디매오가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눈을 이렇게 열어주셨죠. 우리도 예수님을 붙잡을 때 눈이 열리고 우리의 삶이 풀려진 줄 믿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진짜로 해결해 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특별히 은혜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풀리게 해요. 우리가 정말 힘들게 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우리가 세상의 지식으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세상의 상처로 잡혀 있고 세상의 경험으로 잡혀져 있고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를 힘들게 해요. 그런데 그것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진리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은혜의 말씀을 잡고 든든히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려운 어두운 현실이 밝아지는 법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들어도 이것이 행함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아요. 첫 번째로 우리가 이 세상은요, 어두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마귀가 지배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잡아야, 빛 대신 예수님을 잡아야 이 어두운 현실이 우리가 밝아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잡는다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을 잡는 거예요. 복음을 잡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잡을 때에 우리가 이 삶 가운데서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통성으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